성우들이 알려주는 발음 교정 방법.
아, 에, 이, 오, 우 모양만 정확히 해줘도 입을 쫙쫙 벌리면서 발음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.
일단 そうですね.
따라해요. 아, 에, 이, 오, 우.
아, 에, 이, 오, 우.
자, 요거를 열심히 하세요.
우. そうですね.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법은 혀를 좀 신경을 좀 쓰고, 턱을 너무 많이 움직이면 또 턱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나는 그 복압을 살리는 편으로 좀 발음을 하는 편입니다. 입술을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혀 움직임이랑 복음으로만 발음을 해도 이렇게 그래도 어느 정도 발음은 잘 들리거든요. 이 발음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뭔가 그냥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사실상 그냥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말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수준 정도고, 그냥 이렇게 입을 크게 움직이면은 이게 발음이 좀 더 명확하게 나가는 거고, 그래서 조금만 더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. 안 믿어? 믿지 마 그러면. 이렇게 그냥 발음을 해도 된다는 부분인 겁니다. 입 안 가렸습니다. 지금 약간 손, 이렇게 계속 말을 하는데도 괜찮잖아요. 이렇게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, 발박수지? 이렇게 그냥, 발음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그렇게 막 어렵게 말을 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. 그냥 다 이제 복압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, 아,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? <laughs> 진짜로. 그냥 그렇다. 이게 약간 좀 그 복압에서 나오는 발음에서 입술만 조금만 더 움직여주면은 내 개인적으로는 그것도 괜찮게 되더라고요. 안 믿어? 믿지 마! 그러면! 믿지 마! 믿지 마! 믿지 마! 믿지 마! 믿어? 믿으면 됐어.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가요를 부를 때 입을 크게 크게 벌리면서 노래를 하면 오히려 더 힘들거든요. 그거는 약간 뮤지컬적인 느낌에선 그렇게 하면 좋은데, 그냥 일반 가요를 부를 때 오히려 발음을 흘리는 게 더 좋은 경우도 많아. 그래서 다른 사람 막 가수들 중에서도 보면은 입술이 거의 안 움직이는 느낌의 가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입을 크게 크게 벌리면은 공기도 그만큼 많이 빠져나가가지고 더 높은 음을 내기 힘들어지거든. 뮤지컬 같은 경우는 좀 어쨌든 크게 크게 하면 또 좋으니까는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입도 크게 크게 벌리면서 어쨌든 멀리서 보이면 좋으니까 그 상황에 따라서 어쨌든 그렇다. 그렇게까지 크게 안 움직여도 발음이 충분히 가능하다. 복압을 활용한다면 목소리는 입에서 나오는 거고 발음은 이제 입 모양에서나 나오는 거니까 입 안쪽 모양을 좀 의식을 해도 괜찮습니다. 근데 야매입니다. 반박시 니 말 맞음.